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성군, 충북 음성군 대소면의 국민체육센터에 나와봤습니다. 대소 배드민턴 클럽 오전반 운동하는 모습인데요. 대소 배드민턴 클럽은 저녁반은 월요일, 목요일, 아니 월요일, 수요일 6시 반부터 10시까지 운동을 하고 있고요. 자, 회원수는 약 160명 정도 되십니다. 자, 지금은 아니 아침반들은 매주 매일 이렇게 아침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침에 활동하시는 분들은 약 한 30분 정도 되시는데요. 오늘은 많이 나오시질 않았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음성군 체육회 소속으로 계시는 코치님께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이렇게 무료로 레슨을 해주십니다. 네, 엘리트 코치님이시고요. 상당히 잘 가르쳐 주십니다. 네, 이제 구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자기 부족한 부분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요. 네. 진짜 저렇게 이제 자기가 필요한 부분을 꼭 집어서 네, 일타 레슨을 해주시고 계시고, 네. 자, 연령대는 자, 50대 이상이 한 30%, 그 다음에 40대가 한 40%, 그 다음에 20대, 20, 30대 분들도 좀 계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분은 이제 40대 중반 여성 회원님이시고요. 네. 자, 여기는 이제 우리 대소클럽의 총무님, 대소클럽의 조총무님. 네. 대소클럽이 한 30년 됐나요?
추워요.
에?
30, 20,
30년 정도 됐나요? 창단한 지?
23년?
아, 23년. 아, 2003년도에?
2003년도부터고 제 구력이 한 20년.
예. 회원이 한 160명 정도 되죠? 활동하시는 회원이.
180, 180 정도 됩니다.
예. 혹시 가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우리 총무님께서 연락을 드릴 겁니다.
네, 싸게 해드릴게요.
네. 네. 야, A급들도 많고, 음성군에서는 그래도 최고의 실력을 갖추고 있는 클럽이죠. 예. 대회가 열렸다 하면은 우승을 하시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홍보 영상을 마치고 대소클럽 네, 홍보 영상 이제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